어, 광무개혁 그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백이십사 쪽입니다. 백이십사 쪽 광무개혁이에요. 어, 고종 황제가 러시아 공사관으로 아간파천을 했다가 이제 일본의 감시와 통제에서 벗어나서 그 러시아 공사관에 가 있었죠. 그러다가 다시 돌아오게 돼요. 다시 러시아 공사관에 있다가 우리나라 이제 그 공사관을 나와서 돌아오게 되는 우리나라 궁궐로 지금의 덕수궁이라고 불리는 곳, 그 당시에는 경운궁이라고 불렸는데 그곳으로 돌아오면서 고종은 어 이제 우리도 왕이 아니라 왕보다 위 중국과 대등하게 황제국을 칭하겠다 하면서 황제를 황제 국가를 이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조선에서 대한제국이라는 제국 황제 국가로 우리나라가 변모하게 됩니다. 대한제국, 지금은 대한민국이죠. 이때는 황제의 국가, 대한제국이라는 이름이었어요. 대한이라는 거는 삼한을 통합하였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삼한을 통합한 대한제국을 수립을 했습니다. 대한제국에서 우리도 그 <clears throat> 근대화를 추진을 하겠다 하면서 광무개혁이라는 거를 진행을 했거든. 이 광무는 그 대한제국 선포하면서 만든 연호입니다. 고종황제는 광무라는 연호를 발표하고 그리고 광무개혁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광무개혁의 기본 방침은 구본 신참입니다. 자, 구본, 어떤 걸 기본으로 한다? 어, 옛날 거, 구, 구시대 뭐 이런 거 할 때 그 구자예요. 옛 것을 기본으로 해서 새로운 것은 참고한다는 거죠. 마치 앞에 그 온건개화파랑 좀 비슷하다는 느낌 들죠. 온건개화파가 뭐 동도서기론 했었잖아. 뭐 완전 똑같은 건 아니겠지만 물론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이 있죠. 좀 온건적인 급진적인 개혁보다는 어쨌든 옛 제도를 기본으로 해서 새로운 것들을 참고하겠다 이야기합니다. 자, 구본을 위해서 고종은 황제권을 강화시켜요. 시대랑 안 맞죠. 지금 세계적인 트렌드는 뭐 공화정을 선포하고 입헌 군주정으로 가고 막 이러고 있고 그런 변화를 따라가고 있었어야 되는데 오히려 전제 군주정을 더 강화시킵니다. 자, 그리고 이 황제권 강화를 위해서 대한국 국제라는 <coughs> 대한국 국제라는 그 원칙, 기본 원칙을 공포합니다. 대한국 국제는 그 아홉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결국은 우리나라의 그 황제권을 강화하겠다. 황제에게 절대적인 권위를 부여하는 전제군주정을 지향하는 그런 어, 그 발표문입니다. 근데 구본만 있는 건 아니죠. 신참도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이렇게 참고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인 것도 있습니다. 먼저 양전 사업을 벌여요. 전국의 토지를 재조사했고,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해서 지계라는 거를 발급합니다. 지계라는 것은 토지 소유자에게 토지 소유권을 보장해 주는 거예요. 이제 좀 근대적인 그 토지 소유권 보장해 주는 문서입니다. 지계는 근대적 토지 소유 문서이다. 그리고 상공업 진흥에 나섭니다. 상공업을 진흥시켜서 우리나라도 이제 돈 많은 그런 뭐 기업 이런 것들을 만들겠다 한 거죠. 상공업을 진흥시키기 위해서 식산흥업 정책 이런 것을 추진하였습니다. 고종황제의 광무개혁입니다. 식산흥업 정책. 자, 그리고 이와 추가로 외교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게 됩니다. 외교 활동에 적극적으로 수행을 해서 뭐 벨기에, 덴마크 같은 나라들하고도 교역을 한다던가, 어, 또 당시 뭐 청나라와도 대등한 입장에서 통상조약을 체결하는 등 외교 활동에서 나름대로 성과를 거두기도 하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교과서에 밑줄을 긋도록 하겠습니다.